인생에서 인연은 정말 중요한 흐름이다. 인연이란 인연은 만남과 이별, 그리고 다시 만남을 반복하게 된다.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배우고 느끼게 된다. 인연의 의미와 그 흐름, 그리고 인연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에 대해 알아보자. 인연의 의미. 인연이란 단어는 불교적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우리 일상에서도 자주 사용되고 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과의 관계가 바로 인연인 것이다. 어떤 인연은 깊고 소중한 반면 어떤 인연은 잠시 스쳐 지나가는 것일 수도 있다. 이런 다양한 인연들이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해주고 있다. 인연의 개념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를 포함한다. 그래서 인연은 다소 복잡하면서도 아름다운 흐름을 만들고 있는 것이다. 어떤 인연은 우리가 의도치 않게 만나는 경우도 많다. 우연히 길에서 만난 사람이나 친구의 소개로 만난 사람들이 그 예일 것이다. 인연의 흐름과 변화. 인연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흘러가고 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인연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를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하다. 어떤 인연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소원해질 수 있고, 반대로 어떤 인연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 깊어지기도 한다. 인연의 흐름은 마치 물이 흐르는 것과 같다. 우리가 물길을 바꾸려 해도 결국 자연의 흐름을 따라가게 된다. 이처럼 인연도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두는 것이 필요하다. 억지로 붙잡으려 하거나 멀리 하려 하면 오히려 문제가 생기기 쉽다. 인연의 소중함. 인연은 정말 소중하다. 사람과의 관계가 없으면 우리는 외로워지기 마련이다. 특히 힘든 시기에는 누군가와의 소중한 인연이 큰 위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인연의 소중함을 깨닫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살아갈수록 인연의 소중함을 알게 된다. 우리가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인연을 잘 다루는 것이 중요하다. 결국 그런 인연들이 우리를 지탱해주고 성장하게 해준다. 인연이 주는 삶의 교훈. 인연을 통해 우리는 많은 교훈을 배우게 된다. 예를 들어 어떤 인연은 우리에게 사랑과 친구의 의미를 가르쳐주고 다른 인연은 실망과 아픔을 안겨주기도 한다. 하지만 이런 아픔조차도 결국 우리를 성장하게 만드는 요소일 수 있다. 인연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
다양한 사람들과의 접촉을 통해 그들의 삶의 방식이나 생각을 알게 되고 그렇게 서로의 삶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 그래서 인연은 단지 관계를 넘어 서로의 성장을 돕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이다. 인연의 다양한 형태. 인연은 여러 가지 형태로 존재하게 된다. 가족, 친구, 연인, 직장 동료 등 다양한 형태의 인연이 있다. 각각의 인연은 다르게 다가오고 그에 따라 우리가 느끼는 감정도 달라지게 된다. 또한 인연은 시간과 장소에 따라 다르게 형성되게 되는데 어린 시절의 친구와 성인이 된 이후의 친구는 관계의 깊이나 방식이 다를 수밖에 없게 된다. 그래서 인연의 형태는 항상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인연을 잘 다루는 방법. 인연을 잘 다루기 위해서는 먼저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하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작은 것에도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이 좋다. 이런 작은 배려가 인연을 더욱 깊고 소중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또한 인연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인연의 소중함을 잊지 않는 것이 필요할 것이다. 어떤 인연이든 그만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소중히 여겨야 한다. 인연을 통한 성장. 마지막으로 인연은 우리가 성장하는데 큰 역할을 한다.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우고 느끼게 된다. 그렇게 서로의 삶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우리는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인연은 정말 돌고 도는 흐름이다. 이 흐름 속에서 우리는 더 좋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다. 그러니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그 흐름에 몸을 맡겨보자. 인연은 계속 이어지니까 앞으로 어떤 인연이 찾아올지 기대해보는 것도 좋다. 인생은 결국 인연의 연속이니까 인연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 아름다운 인연은 자연 속에서 피어나듯이 우리의 삶에도 꽃을 피울 것이다. 인연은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우리의 성장과 변화를 이끄는 중요한 원동력입니다. 때로는 가까운 인연이 우리의 날개가 되어주기도 하고 반대로 스쳐 지나가는 인연조차도 우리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기도 합니다. 인연의 소중함을 깨닫고 그 흐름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인연을 소중히 여기며 서로의 가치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소중한 인연들과 함께 아름다운 시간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위너데이.